어, 간식, 물도 안 가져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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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예.
아.
이 집이 아까 저 들어올 때 그 케이지 안에 예.
케이지 안에다 하셨는데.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트렁크에서 내립니다. 아.
이 열도 괜찮아요. 이 열에 있는 것도 괜찮아요.
음.
안전하죠.
음.
음.
오랜만에 우리 셋 외출.
거기 그 몰이 그냥 그냥 풀어놓고 못 들어가는 저기였지?
어, 그치? 어. 그치, 그치.
오늘 일요일이지, 그지?
어.
우리가 그 생각을 못했네.
뭐야, 왜 그래?
아이고.
뭐 아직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한숨부터.
잠이 나아졌으려나?
아니, 아닐 거야.
음, 음,
나아지지 않았을까? 외출 한번 하는데 굉장히 많이 좀 긴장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뭔가 고민이 있습니다.
가자. 밖에 벌써 있어.
안 돼.
밖에 벌써 뭐가 있어요?
아직 못 봤지?
음.
엄마가 많이 불안해 하시네요.
기다려.
어, 잘 기다리네.
네.
어, 엄마가 뭘 자꾸 두리번 두리번.
사주 경계를 하시네요.
네.
<laughs>
어? 얘는 또 왜 두리번 두리번해? 어, 엄마를 닮은 건가? 지금 사모하고 엄마하고 굉장히 지금 비슷하게 불안해합니다.
저기 개, 개 온다.
어디 어디?
저기 오고 있어.
오.
빨리 태울까?
오.
왜, 왜, 왜?
저 개, 개 온다니까?
어. 어, 어. 오, 벌써 자세가, 오. 어휴, 많이 흥분했어요. 어. 아, 엄마가 뭐 예상되는 일이 있었네.
진땀이.
다미가 개를 너무 싫어해요. <laughs> 개를 너무 싫어하고 개만 보면 눈, 코, 입이 다 닫히면서 짖으니까.
아, 개가 개를 싫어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왜 그래?
죄송합니다. 데려오고 한 일, 이 주 안 됐을 때 다른 강아지 보면 낑낑거리는 것만 좀 보다가 이제 한번 이렇게 물려고 하는 행동이 좀 있었고, 실제로 살짝 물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때 이후로 얘가 좀
어...
대형견한테 더 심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강아지면 다 그냥 똑같이.
무조건 개면 와.
어...
어, 찍고 있었다.
왜 앞으로 가?
아.
약간 창피해.
어. 아니, 뭐 또, 어, 없으면, 야, 너무 평온해.
따라가면 또 짖을 때.
오, 오, 봤어, 봤어? 오, 오, 봤어, 봤어? 엄청 크게 나타났어. 어, 엄청 크게 나타났어. 어, 어떡할 거야?
나, 나가자, 나가자. 그냥 나가. 아!
야, 애로사항이 있으시네요.
아, 진짜.
야, 이거 못하지.
아니 근데 상대방 강아지가 관심 없어 하는데도 왜 이렇게 짖는 걸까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
더워갖고 지금 다 안에 있는.
날이 더워서 저 안이 시원할 거거든요.
아, 덥다.
근데 <laughs> 얘 때문에 나와서, 아,
그럼요.
왜? 다미.
어,
오빠 좀 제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여기저기 시비 걸고 다닙니다. 아빠도 약간 지금 감정 섞였어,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섞였죠?
어.
어, 조금 섞였죠?
지금
나?
갑자기. 아우! 야.
어, 엄마도 지금 성격 나오네, 이제 엄마도. 어, 유모차로 막 툭툭 치신다, 이제.
가, 가, 가.
어.
항상 데리고 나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가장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얘가 산책을 즐기는 걸까? 맨날 막 이렇게 하니까. 근데 어쨌든 길게 하지도 못하고 즐기지도 못하고 다 긴장만 하다가 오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많이 미안했죠. 네.
아, 여기 또 상주하는 친구들이 있죠?
저 고양이, 아유! 아!
아, 삼 대 일. 삼 대 일.
안에, 아야, 이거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어,
아, 야, 이거 원래 병원 정기검진인데.
다른 개 보면
어.
네. 아, 진짜. 아, 죄송해요. 네.
보호자님 성함 알려.
엄마. 근데 저 다른 게 조금.
싫어하나요?
네. 근데 고양이도 싫어요.
아, 이건 잘 놀던 친구들이 지금 격리되고 있습니다.
진짜 내가. 아. 우선 저희가 훈련소를 갔을 때 이제 리더십이 부재하다. 어, 산책할 줄 모르니까 애가 이제 약간 좀 막 나가는 것 같다 이런 소견이 있어서 리드줄을 잡고 이제 애가 마음대로 못하게.
저 리드 워크라고 하는 훈련이에요.
어, 이- 이런 노력이 있으셨네.
네.
이렇게 강아지가 없을 땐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재미에 이제 새벽에 나가서 또 연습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열심히 하셨다.
음.
성과가 있었나 봐요.
이제 슬슬 나가볼까 하면은 이제 도루묵이 됐었고 이제 간식으로 이제 막 훈련을 이제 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안 보이면은 그걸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간식을 주라고 하는데
다음이 옳지.
어, 칭찬으로.
옳지. 옳지.
안 먹네.
간식을 안 먹더라고요. 예, 밖에 나가면 간식을 안 먹어요. 그래서 이제 흥분도를 좀 깔아앉히라고 하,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산책 나가기 한 이삼십 분 전에 이제 목줄을 채우고 나서 지루하게 만드는 거죠. 이제 엎드려서 이렇게 조-, 졸거나 있으면 이제 그때 이제 가자 하거든요. 근데 가면은 또 <laughs> 좀 <laughs> 그런 게 됐었고, 어, 이제 다음 개인 훈련사를 만났을 때는 일단은 이거를 캄 다운 시키기 위해서는 절대 앞으로 나가지 않고 눈을 마주치면은 그때 한 걸음 나아가는 걸로 이제 우리가 훈련을 시켜보자 했어요. 그래서
와, 진짜 열심히 하셨다.
강화가 되더라고요. 근데 거기까지였어요.
<laughs> 네, 그냥 눈 잘 마주치는 거하고 짖는 건 별개의 문제였던 거예요, 지금.
이제 뭐 또 훈련사는 또 안 되면 뭘 하다가 이제 인스타에 막 그런 광고가 떠요. 뭐 이제 뭐 이렇게 누르면 이제 주파수가 우리가 들리지 않는 주파수로 강아지들이 괴로워하는 그런 게 뭐 있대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검색했으면.
어, 어.
후기도 괜찮고 해가지고 이제 직구를 했죠. 어, 이때 진짜 제일 설렜었어요. 이거 이제 될 수도 있다 하는데
소용없어? 어, 어떡해.
그래서 그냥 <laughs> 또 효과 없는 걸로. 네. 다 합치면 백만 원 이상은 훌쩍 넘을 거예요. 네.
아우.
아.
그런 것도 됐었고 그냥 포기하자 이런 상태여가지고 그냥 넘어갔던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 이거 늑대 삼 호, 이 삼 호 입장에서 보니까 진짜 너무 신경 안 써주네.
음.
어.
다 했어. 엄마 갈게. 내가 못 살아. 엄마 하세요.
엄마만 보고 있어.
근데 사실 이 저 애 건사하는 일이, 예, 지금 삼 호까지 신경 쓸 지금 여력이 없을걸요?
맞아요, 맞아요. 음.
여보세요? 어, 오빠. 아니야, 다미. 아빠 차 소리야. 또 귀 쫑긋. 와, 잘 앉아있는다. 다미 아니야. 아, 진짜.
담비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담비가 뭘 잘못하고 있죠?
그러게. 어, 너무 예민하다고 생각하나?
흥분한 건가요, 저 정도가?
나뭇가지 실처럼 날아든 손. 어, 미안, 미안, 미안. 다미 미안. 어휴. 어, 미안, 미안, 미안. 다미 미안. 어휴. 날아든 솜사탕.
어우,
어, 어, 어떡해. 아, 어, 맘 아파.
어어어어, 야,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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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아, 이거, 아, 사, 아, 사과도 발가락으로.
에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 이게 실수를 했는데. 아, 참.
아, 어머니.
아, 아이.
아, 나 눈물 나네. 갑자기. 아, 나 엄마 편 들어주고 싶었는데. 아, 이건 아니지.
어? 아니야. 앉아. 앉아. 어. 아이고, 핥으면 안 돼요. 아니야. 이건 이제 동생이 쓸 수가 없다. 다미가 핥아가지고.
응? 어, 자, 잠깐만 기다려봐. 어.
들어가. 어, 못 들어갔다. <laughs> 아니, 갑자기 나, 나 지금 삼 호 편이 됐어, 지금 마음이. 나 삼 호한테 지금 마음이 더 가기 시작했어. 이랬던 친구인데 온 집이 나의 놀이터였는데 지금 아, 보호자의 사랑과 관심을 독차지했었는데 지금
네.
걷는 건 지금 괜찮죠?
네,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 뭐 괜찮아 보이는데? 얘가 좀 알러지도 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알러지가 있어요?
귀도 좀 빨갛고 눈 주변하고 이런 데가 피부가 조금 안 좋아 보이는데 알러지 케어 안 하시죠?
아, 그래요? 네.
관리.
네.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고기류, 그 다음에 유제품, 그 다음에 이제 곡류 있잖아요.
네.
뭐 밥이나 밀가루는 이제 보통 이런 것들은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네네. 어,
혹시 뭐 먹이세요? 혹시 얘가 지금 먹고 있는 거?
어, 치킨.
고기잖아, 그거.
닭고기 안 좋고 또 그 먹이지 마시고요.
네.
또
그거 말고는 뭐 소고기 사료.
어, 뭐 대놓고 고기 지금.
소고기도 먹이지 마시고요. 또
그거 말고는 아, 뭐 치즈?
<laughs> 유제품, 유제품.
아, 뭐 치즈?
제가 말씀드린 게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아, 네. 네네.
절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바운더리 안에 들어있는 거는 안 먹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아,
네. 이 상태에서 우리 보호자님이 이쪽으로 좀 빠져보시겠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빠져주세요.
이쪽으로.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왜 문을 닫은 거죠?
어? 보호자들 다 뒤로 물러가게 하고.
보호자님 미안한데 조금만 왔다 갔다 해주실 수 있으세요?
어, 아, 지금 이 호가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어, 많이 짖네.
거기 있어주세요. 네.
아, 보호자랑 좀 떨어져 있으면 보호자를 찾을 줄 알았는데
어, 이건
네, 괜찮아요. 네.
전혀 신경을 안 쓰는데요?
뭐, 누가 잡고 있느냐는 중요하지 않은데요.
어.
카인이는 진짜 얌전하다.
그러게.
야, 이 정도구나.
어, 묶어놨는데도 저래.
어. 어떻게?
거기 잠깐만 있어주세요. 네? 예.
오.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어? 아, 뭐 형욱 씨가 있어도 뭐.
약간만 좀 이렇게 또 움직여 주실 수 있으세요? 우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상황이 아니에요. 보호자님하고 떨어졌는데도 진입을 멈추지 않네요. 옛날에 내가 짖으면 보호자님이 나를 안고 다른 데로 뛰었는데? 강아지들은 저 개를 보고 우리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나한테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음.
개가 나타나니까 우리 보호자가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하고 멀리 개가 나타날 때부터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라고 짖는 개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꽤 전부 다 희망적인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래요?
네? 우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상황이 아니에요. 보호자님하고 떨어졌는데도 진입을 멈추지 않네요.
그렇게 간단할 것 같지는 않았어.